여러분 안녕하세요. VR코리아의 와랙구입니다. 자, 메타커넥트 이천이십이가 어제 한국시간으로 십이일 새벽 두 시에서 네 시 반까지 진행되었는데요. 새로운 기기인 퀘스트 프로와 곧 출시될 게임들, 레이벤 스마트 안경, 그리고 곧 적용될 차세대 기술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메타커넥트 영상을 함께 보며 요약해서 한번 빠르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말과 메타의 이야기가 끝나고 삼십 분이 지나서야 드디어 퀘스트 프로가 모습을 드러내었는데요. 디자인은 유출된 것과 같은 앞부분에 렌즈가 달린 검은색에 잘 빠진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출시되었습니다. 터치 프로 컨트롤러 역시 여러 개의 센서가 부착되어 있는 모양으로 기존 퀘투의 동그란 띠 같은 부분은 사라진 모양이었고요. 스타일러스 팁을 장착하면 펜처럼 글이나 그림을 그려 업무에 바로 활용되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멋진 충전 도크가 눈에 띄었는데요. 패키지에 포함되어 판매된다고 합니다. 우선 기기 사양은 예상대로 퀄컴 스냅드래곤 엑스알투가 탑재되었고, 이 칩셋은 전작 대비 오십 퍼센트 향상된 전력 효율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기본 저장 용량도 전작인 메타퀘스트 투를 훌쩍 넘어선 이백오십육 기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시야각과 트래킹 성능 크게 향상되었고요. 전작 대비 디스플레이 사십 퍼센트 이상 얇아졌고, 인치당 픽셀 수 삼십칠 퍼센트 늘어났고, 명암비 칠십오 퍼센트 개선됐으며 색 영역도 일 점 삼 배 확장됐다고 하고요. 또한 몰입을 높이기 위해 부분 빛샘 방지하는 기본 패드가 제공이 됩니다. 케이스 옆쪽에다가 부착해서 빛을 막아주는 용도로 쓰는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가격은 예상보다 더 높은 천사백구십구 달러로 한화 약 이백십만 원대의 예약 구매가 시작되었습니다. 메타의 고급 라인으로 전문가 기기로 포지셔닝 하는 듯 하고요. 퀘스트 쓰리에 관한 내용은 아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메타커넥트 이천이십이 내용 중에 인상 깊었던 장면은 혼합현실 기술의 예로 비트세이버 커팅박스가 내 집, 내 방에서 날아오는 영상이라든지 집의 벽지색을 바꿔보고 가구도 놔보고 하는 영상과 안면 인식으로 리얼한 표정이 그대로 표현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곧 출시될 새로운 게임들도 눈에 띄었는데요. 아이언맨 브이알과 어몽어스 vr, 우리나라에서는 출시가 되지는 않지만 워킹데드와 베이모스라는 게임이 아주 잠깐 몇 초 동안 보여졌고 눈에 띄었습니다. 개발자들의 이야기와 더욱 다양한 내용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퀘스트 쓰리에 대한 정보는 끝내 나오지 않았는데요. 틱톡을 운영하는 중국 바이트댄스가 일조 육천억 원을 들여서 피코를 인수했다는 소식이 있던데, 피코포가 딱 타이밍 기가 막히게 요때 출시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자, 고급형 라인으로 출시된 메타 퀘스트 프로, 앞으로 더 어떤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New line of advanced headsets built to expand what's possible in V R. It takes what people love about Quest two and adds a bunch of new technologies to help you do more in the metaverse. It's all in a beautiful design that's comfortable to wear.
Quest Pro is our sleekest form factor yet, with a super thin set of lenses at the front.